구원자가 아닌 정복자다.
어, 얼, 얼. 애매하게, 애매하게 안 닿노.
아니, 왜 안 옴?
애매하게 안 닿음. 아, 오야.
저 말도 있고 다음에 저 맞으라.
나이스. 와, S장.
야스오 왜 도망,
아니, 약속을 왜 버리고 도망가는데.
피리 불고 있네?
아,
게임 던짐.
<laughs> 아이, 왜 이래. 내가 더 잘할게.
너도 술 마셨어?
피가 없으면 힐을 써야지.
그럼 인정이지. 화가 나면 정리를 줘야지.
<laughs>
알아.
제발, 제발.
잡았노? 잡았으면 인정이지.
아, 잡았, 아, 인정하셈 잡았어.
나 저 먹어야 돼, 먹어야 돼, 나도 먹어야 돼.
장비를 정지합니다. 정지하겠습니다.
고맙다고 해.
고, 주마자작.
<laughs> 맛있지.
힐! 아, 살았다. 이건 애니 나 때문에 산 거임, 이건.
나? 불치도 아니고?
<laughs> 뭐야, 어떻게 잡은 거야?
알겠어요, 알겠어요.
안에 뭐함? <laughs> 새끼.
이게 진정하네.
야, 그건 내 거 아님?
가나
니 말보라. 어? <laughs> 그건 뭐지?
뭐게요?
아니, 그래도 좀, 한 거야?
어?
어?
아야.
와, 진짜 좀 실망했달까?
저라는 거지? 근데 이건 왜 있지?
야정 고정이지.
너무 다랑.
라인이 너무 많았잖아.
어? <laughs> 잘못 봤어. <laughs>
어? 저거 못 깼는데?
어? 어?
올.
오.
이게 나랄까?
그 대사만 안 했으면 진짜 멋졌던 거야.
이거 왠지 될 것 같지 않음?
어?
도망가.
도망가긴 뭘 도망가?
쏟아보고 도망가라고. 까비.
야, 그게 막히네.
아비.
와.
이게 반응 속도랄까?
어이, 짧아라.
어, 야야야야야.
<laughs> 이 와중에 건너시 일으킨다고?
뭐야?
제발, 제발, 제발. 아.
캣.
오,
하, bottom 지고 싶.
진짜로.
우아하게.